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1교시 06시 한번 또 시작하도록 할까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천회장은 늘 즐겁고 행복합니다. 뭐가 그렇게 행복하냐고 하는데, 즐겁냐고 하는데, 살아있으면 행복한 거고 또 여러분과 소통한다는 거에 또 기쁨을 느끼는 겁니다. 뭐 주식 투자를 떠나서 사람이라는 게 뭐 별거 있어요. 같이 이렇게 뭔가 함께 호흡을 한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응? 같은 뜻을 갖고 멀리 같이 동행한다는 그 사실에 여러분들 기쁨을 찾으셔야 돼요. 행복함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늘 아침마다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주로 인간관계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많이 언급을 해요. 여러분의 인간관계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그 인간관계의 주도권은 사실 얌전한 사람이 쥐고 있다는 거죠. 얌전한 사람. 음? 뭐 떠들고 목소리 크고 한 사람이 아니라 얌전한 사람이 인간관계의 주도권을 쥐고 있더라. 그 모든 인간관계에 보니까 던지는 사람하고 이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요. 던지는 사람과 받아주는 사람이 있더라. 이 던지는 사람은 그 대화나 만남을 먼저 이끄는 사람이고요. 이 받아주는 사람은 그에 맞춰가지고 이 공감과 리액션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이들 중에 관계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는 걸까요? 얼핏 보면은 던지는 사람이 그런 관계의 주도권을 갖는 게 아닐까 생각하기 쉽겠지만은 실제로는 그 받아주는 사람이 그 관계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답니다. 받아주는 사람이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받아주는 사람이 이 바구니를 치우면은 던지는 사람은 아무것도 넣을 수 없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받아주는 사람은 대체로 얌전하고 순해서 그 중요성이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종 받아주는 것의 진가를 몰라보는 사람들에 의해서 아주 무신경한 그런 대우를 받기도 하겠죠. 그러나 받아주는 사람이 등을 돌리면은 모든 인간관계는 급속도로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나하고 내 주변의 그런 인간관계는 어떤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래요. 만약 내가 던진 것을 잘 받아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을 아끼고 소중히 합시다. 응? 아끼고 소중히 하자. 그리고 그 사람은 당신이, 여러분이 어디에 공을 던져야 할지 허둥대거나 헤매지 않도록 항상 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겠죠? 한번 실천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삼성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번 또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돼요.
아이폰 14 프로 가격이 어쩌다가 막 뚝뚝뚝 떨어지느냐 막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이폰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데 애플이 지난해 말 출시한 최신 아이폰 상위 모델의 공시지원금이 크게 올랐습니다. 9월로 예정된 신형 아이폰 공개 행사를 앞두고 있는데 그 재고를 소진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5하고 이 폴드 5 시리즈에 대한 국내 소비자들의 반응이 뜨거워요. 뜨거운데 그에 따른 움직임으로 현재 분석도 있습니다. SK텔레콤은 18일 아이폰 14 시리즈 상위 모델이죠. 이 프로하고 프로맥스 라인업에 대한 공시지원금을 기존의 48만원에서 55만원으로 이제 상향 조정을 했어요. 지난 5월에 보니까 13만 7천원에서 이제 48만원으로 한 차례 올린 데 이어가지고 이제 3개월 만에 다시 이제 7만원 인상을 한 겁니다. 7만원 더 인상을 했어요. 이에 따라서 아이폰 14 프로하고 프로맥스의 실구매가도 상당폭 이제 하락을 했다고 하죠. 이통상 기준에 보니까 154만 원에 판매되는 그 아이폰 14 프로 128기가짜리 경우니까 89,000원짜리 요금제 선택하면은 55만 원에 공시지원금에 15% 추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실구매가가 90만 7,500원으로 낮아지는 거겠죠. 아이폰 14 프로맥스 128기가짜리도 당초에 174만 이제 9천원인데 이거로 출시됐는데 89,000원 요금제 이용 시에 단말기 값으로 111만 6,500원만 지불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이폰에 50만 원이 넘는 공시지원금이 실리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하죠. 지난 21년에 출시된 아이폰 13 시리즈의 이통 3사 최고 공시지원금이 43만 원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20년에 출시된 아이폰 12 시리즈가 출시 2년이 지난 22년에 이르러서야 처음으로 이제 50만 원을 넘어선 거죠. 아이폰 14 시리즈 상위 모델에 대한 대규모 공시지원금 책정이 신형 아이폰 출시 임박과 무관치 않다고 하는데, 이통사하고 애플이 재고 소진 차원에서 뭐 추가 지원금을 얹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하여튼 일각에서는 애플이 국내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인지도를 얻고 있는 갤럭시 Z 시리즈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Z 시리즈. 요즘 Z 시리즈가 잘 팔리다 보니까 그쪽으로 대응을 하려고 애플이 지금 발버둥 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이 요번에 전국 경제인연합회에 복귀를 해요. 2017년 탈퇴한 뒤 6년 만인데 삼성이 전경련 재가입에 물꼬를 트면서 SK, 현대차, LG그룹의 복귀 가능성도 높아졌다는 분석이 있죠. 삼성 준법감시위원회가 18일 서울 그 서초동 삼성생명 사옥에서 임시회의를 열었습니다. 삼성의 전경련 재가입을 조건부로 승인을 했고 정경유착이 발생하지 않게 운영과 회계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재가입하더라도 정경유착이 생길 경우에는 곧바로 탈퇴할 것을 조건으로 제시를 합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 SDI, 삼성생명, 삼성화재, 삼성증권 등 이 5개 계열사는 이르면은 21일 이사회를 열어가지고 전경련 재가입을 결정할 전망입니다. 삼성은 한국경제인협회 회원사가 되는 방식으로 전경련에 복귀를 하는데 오는 20일 총회를 거쳐가지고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을 흡수 통합하면서 한경협으로 새 출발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준법감시위가 삼성이 복귀해서 가장 경계한 부분이 정경유착이더라고요. 삼성이 탈퇴한 이유가 2016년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태 때 전경련이 정경유착이 고리로 지목됐기 때문인데 이 재가입 후에는 비슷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고, 이찬희 준법감시위원장은 전경련이 정경유착을 막기 위한 혁신안을 내놓았지만은 이는 단순히 선언에 그칠 뿐 실제 실현 가능성과 실천 의지에 대해서는 위원회가 우려를 밝혔다, 그렇게 전화를 하네요. 삼성 준법감시위원회는 그 전국경제인연합회 복귀 조건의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고요. 이찬희 위원장은 삼성 경영진의 구체적인 권고안을 보냈지만은 내용을 미리 밝히면은 이사회와 경영진이 자유로운 결정을 할 수 없을 거라고 합니다. 이런 우려에도 불구하고요. 2017년 탈퇴 당시와 현재는 삼성의 상황이 달라졌다는 게 준법감시위의 판단인데, 이 위원장도 그래요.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철저한 준법 감시라고 생각한다죠. 최소한 준법 감시위의 통제와 감시 하에서는 삼성이 과거처럼 정경유착에 개입하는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다 강조하고요. 최종적인 가입 결정권은 삼성 계열사 이사회에 있다고 하죠. 준법감시위는 이날 보도자료에서 전경련 가입 여부는 제반 사정을 신중히 검토해가지고 삼성 관계사의 이사회와 경영진이 최종적으로 결정할 문제다. 그래서 준법감시의 의견 표명은 권고에 그치다는 의미입니다. 그 남은 절차는 이사회의 공식 결정과 전경련 임시총회인데 가장 큰 분수령이던 준법감시 논의가 사실상 재가입 승인으로 결론난 만큼 그 남은 과정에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삼성 5개 계열사는 이르면 오는 21일 그 재가입을 공식 발표할 예정이고요. 이사회를 하루 열기 전에 이사들한테 개최 사실을 통보해야 한다는 규정 때문에 주말에 급히 이사회를 개최하기는 어려우리란 그런 관측도 있어요.
삼성을 시작으로 해서 SK, 현대차, LG 등 나머지 그 4대 그룹의 재가입 논의도 급물살을 타는데요. 재계에서는 삼성의 행보가 일종의 가이드라인으로 작용해가지고 4대 그룹이 일제히 재가입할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시점은 20일 전경련 임시총회가 될 가능성이 크고 총회에서는 한국경제연구원을 흡수 통합하는 안을 의결하는데 한경연 회원사인 4대 그룹 계열사들이 따로 탈퇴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합병을 통해서 자동으로 전경련 회원사가 되는 겁니다. 재계 관계자도 따로 탈퇴 의사를 내지 않는 한 자연스럽게 재가입하는 흐름이라고 하죠. 이렇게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입니다. 경제단체 중심의 단합이 필요하다는 여론도 있고요. 미국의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그 반도체 지원법, 하여튼 공급망 리스크에 대응하려면은 이 대기업들의 의견을 모아야 한다, 그런 주장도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만에 관련된 <clears throat> 이야기인데요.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삼성전자가 2017년 그 80억 달러를 들여가지고 인수한 그 전장 자회사가 있어요. 하만. 올 상반기 시장 점유율이 크게 낮아졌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반기 보고서에 보니까 하만의 디지털 콕핏 그 시장 점유율이 올 상반기 기준 21.2%인데 전년 같은 기간 24.8에서 3.6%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지난 2018년 18.8% 이래 가장 낮은 점유율이네요. 이 디지털 콕핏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을 통해 가지고 안전한 운전 환경을 제공하는 디지털 전장 부품을 총칭합니다. 하만은 올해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에서 생긴 그 실적 부진을 상쇄하는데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사업부 중 하나인데, 이 하만은 삼성전자에 <clears throat> 인수된 이후에 이렇다 할 그런 실적을 내지 못했지만은 최근에 자동차 전장화 추세와 맞물려 가지고 주요 사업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역대 최고 실적을 보였는데요. 올해에도 하만의 상반기 매출은 6조 6,616억이에요. 전년 대비 17.9% 증가를 했고, 특히 영업이익은 3,803억이죠. 전년보다 87.2% 늘었습니다. 다만 올해는 포터블하고 TWS 중심의 그 소비자 오디오 수요 증가에 힘입어서 실적이 좋아진 측면이 강합니다. 전반적으로 전장 부분은 사업이 저조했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 하만이 디지털 콕핏 생산 공장의 가동률도 올 상반기 평균 72.7%고요. 지난해 말은 74%로 대비 더 낮았습니다. 하만은 그동안 전장 부품 시장에서 선도업체로 활약을 했는데 이 거시경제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이 판매 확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기관이죠. S&P 글로벌에 따르니까 올해 전 세계 자동차 생산은 지난해 대비 4% 증가하는데 그칠 전망이라고 해요.
특히 최근에 미래차 그 시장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는데 이 디지털 콕핏 시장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하만 역시 고전하는 모습입니다. 하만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소비자들한테 뭐 UX하고 클라우드, 빅데이터, 이동성, 사물인터넷 등이 하나로 통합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DTS죠. 이런 사업도 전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하만은 올 상반기 역대 최대 규모의 전장 사업 수주를 달성을 해가지고 성장 기반을 공고히 했다고 합니다. 재료비나 물류비 등 그런 제반 비용 효율화를 통해서 수익성을 개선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밝히기도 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좋아질 겁니다. 좀 실적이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뭐 계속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삼성과 SK 하이닉스의 그 반도체 재고가 정점을 찍고 이제 과잉 공급이 해소되는 모습인데, 삼성의 반도체 재고 자산 증가율은 분기가 지날수록 둔화됐고요. 하이닉스의 재고는 2분기 들어서 전분기 대비 감소를 했습니다. 이 레거시 반도체 중심의 감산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반기에는 인공지능향 그 메모리 수요 증가로 업황 반등이 점차 가시화될 거다, 그런 전망에 힘이 실립니다. 하이닉스의 그 반기 보고서에 따르니까 이 회사의 2분기 말 기준 재고자산이 16조 4,200억인데 지난해 2분기 11조 8,787억 원보다도 38.2% 줄었어요. 그러나 올해 1분기 17조 1,822억보다는 4.4% 줄었고, 하이닉스의 재고자산 규모는 반도체 업황이 나빠진 작년 3분기부터 확 뛰었고요. 올해 1분기에도 지난해 4분기 대비 9.6% 늘었습니다. 줄곧 늘어나기만 하다가 2분기 들어서 감소세로 들어선 겁니다. 삼성은 재고자산이 여전히 늘어나는 추세인데 이 증가폭 자체는 낮아졌습니다. 작년 3분기에는 직전 분기 대비 22.5% 늘어난 뒤 같은 해 4분기하고 올해 1분기에도 전 분기보다 각각 10.2%, 9.9% 증가를 했죠. 반면에 올해 2분기에는 5.4%로 다소 둔화됐습니다. 이렇게 두 회사의 반도체 재고 자산이 여전히 적지 않은 규모인데 이 재고 자체는 2분기에 정점을 찍은 것으로 현재 보이는 것 같아요. 삼성은 지난 2분기에 그 컨퍼런스 콜에서 D램과 낸드 재고 모두 5월에 피크 아웃을 확인했답니다. 피크 아웃. 5월 피크 아웃 확인했다. 5월 이후로 재고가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다 언급을 했어요. 메모리 업계의 감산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삼성하고 하이닉스는 이제 DDR4 D램하고 구형 낸드 플래시 등 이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그런 위주로 감산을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도 감산을 이어가는 동시에 부진이 두드러지는 낸드는 감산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반도체 경기 반등에 필요한 남은 요인은 수요 회복이에요. 일각에서도 반도체 업황이 연내 살아나기 어렵다는 그런 견해도 나오지만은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수요가 본격화된다는 거죠. 회복된다. 그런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전방산업 유통 재고가 이제 줄어들면서 신규 주문이 이제 발생한다는 그런 분석도 있어요. 한국은행은 이달 발간한 주력 산업 모니터링 그런 보고서에서 모바일 신제품 출시가 예정이 됐고 고객 재고 조정이 상당히 진행 중인 PC랑 이제 모바일용 제품 수요 발생이 긍정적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AI양 메모리 수요 증가도 기대를 키우는데 내년에는 AI 데이터 센터 활용이 본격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올해 3분기 말부터 관련 업체들이 메모리 발주에 나설 거라고 예측해요. 트렌드포스도 내년 AI 서버 출하량이 올해보다 27.1% 늘어난다고 봤습니다. 이렇게 AI 활용도가 점차 커지면서 오는 9월이나 10월 정도 AI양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한 메모리 재고 확보가 이제 필요하다고 하죠. 감산 효과에 더해가지고 데이터 센터용 메모리 수요 증가로 업황이 점차 회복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점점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 좋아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꾸준하게 기회되면은 삼성 랜드를 우리가 넓혀가야 돼요. 삼성 한 땅 한 평 한 평씩 넓혀가는 겁니다. 넓혀가지고 뭐 1000평, 2000평, 10,000평, 2만 평 넓어가지고 삼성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나는 토요일 보내시기 바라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